오늘 예배 처음 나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안내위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3부 예배 시 임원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1월 정기기획위원회가 오늘 오후 4시 3층 기획위원실에서 있습니다. 여선교회 강서동지방 연합계삭회가 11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좋은샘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오전 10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학교 교사 베이직 세미나가 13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샬롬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자는 신입교사와 근속 2년차 교사입니다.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3부 예배는 찬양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여선교회 신년 산상기도회가 내일부터 이틀 동안 샬롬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속회 세미나가 12일 금요일 오후 9시 6층 애찬실에서 있습니다. 속장, 부속장님들은 필히 참석 바랍니다. 속회원들께서는 속회 예배에 꼭 참석하셔서 은혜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속장, 부속장님은 속회 보고서를 교구장님께 기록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회가 1월 14일 주일 오후 2시 샬롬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참석 대상자가 주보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하시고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 선교지 답사 후원을 위한 카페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선교지 답사는 1월 22일부터 27일까지이고 후원 카페 운영은 다음 주일까지입니다. 카페에서 판매되는 모든 금액은 선교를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기부금 납입 확인서를 신청하실 분들은 일주일 전 사무실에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가족 하늘빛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